2025년 10월 25일 2025년 후반기 서울 남 스테이크 대회 토요일 저녁 성인 모임 영적 말씀. 최충일 형제 서울 YSA 지부 회장. 지난 7월 말부터 청년 독신지부의 회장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 지부 회원들의 합창을 들으셨는데, 그 합창을 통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영적인 감흥이 있었기를 바랍니다. 합창을 준비하면서 회원들 간에 단합하고 친밀해질 수 있었으며, 이러한 발전의 계기를 마련해 주신 스테이크 회장단께 감사드립니다. 평소에는 회원들을 바라보며 이야기하지만 오늘처럼 그들을 등지고 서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는 굉장히 특별하고 든든하며 뿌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귀한 시간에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주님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희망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구주께 가까이 가기 위해 성역에서 이룬 1%의 개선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모두 기억하겠지만 지난 2018년에 저희가 사랑하는 선지자 넬슨 회장님께서는 기존의 가정복음 교육과 가정방문을 대체하는 새로운 개념으로 성역을 권고해 주셨습니다. 당시에는 가정방문이나 복음 교육이 마치 학창시절의 미완성 과제처럼 부담으로 느껴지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럴 필요가 없게 되었다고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편으로는 정형화된 형태가 아닌 다양한 방식으로 가능한 성역을 어떻게 해야 올바른지 혼란스러워하고 고민했었습니다. 하지만 제프리 R. 홀랜드 장로님께서는 주님께서 성역에 관하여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라는 하나의 계명으로 줄여 말씀해 주셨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제가 송파와드의 감독으로 봉사할 때와 마찬가지로 청년 독신지부의 회장으로 부름을 받은 이후 저의 가장 큰 목표는 회원 개개인을 알고 이해하며 진심으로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리스도께서 다른 사람을 보살피셨던 것처럼 다른 이에게 미소 짓고 이야기하고 함께 걸으며 그들을 위해 시간을 내고 격려하며 용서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우선 거의 매주 주말 저녁에 저희 집에는 10여 명의 청년들이 모여서 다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이를 통해 평소에는 잘 알지 못했던 그들의 배경, 경험, 생각, 고민 등을 이야기하며 서로 잘 알 수 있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상황에 따라 새벽 3시가 넘도록 이야기하거나 저희 집에서 잠을 자고 다음날 교회 모임에 같이 참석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저희 가족과 청년들, 그리고 청년들 사이에서도 서로를 더 이해하고 알 수 있게 되었고, 안식일에 교회에서 만날 때 이전보다 더 반갑고 친밀하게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마치 연애 시절처럼 저희 회원들과의 다음 만남이 너무 기대되었고, 매주 안식일을 손꼽아 기다리며 교회 가는 것이 어느 때보다도 기뻐서 설레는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성역을 통해 체력적으로 매우 건강해지는 1%의 개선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희 독신지부에는 다양한 취미를 가진 모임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저는 송파와드 시절부터 소망했던 교회에서 회원들과 농구를 할 수 있는 소망을 드디어 이룰 수 있었고, 달리기를 좋아하는 청년들과 함께 한강변을 달렸으면 군대 시절 이후 오랜만에 형제들과 축구를 하면서 형제애를 다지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젊은 청년들과 어울리기 위해서는 체력 관리가 관건이었고, 성역 활동을 통해 체력적으로 더욱 건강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덤으로 농구화, 러닝화, 축구화 등 새로운 신발들도 얻게 되었습니다. 성역을 통해 얻게 된 또 하나의 개선점은 성전을 자주 방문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저희 청년 지부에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을 상고하고 성전에 가까이 나가고자 기꺼이 성전 봉사자로 봉사하는 훌륭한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전에도 성전을 방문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사랑하는 지부 회원들의 모습을 아름다운 성전 안에서 볼 수 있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거의 매주 성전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의 반가운 얼굴을 볼 수 있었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회원들을 위해 기도 명부에 이름을 적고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성역을 통해 얻게 된 1%의 개선점은 저의 직장 생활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지부 회장 부름 이전에는 회사에서 받는 가장 큰 스트레스와 두려움이 소위 MZ세대라고 불리는 20에서 30대 젊은 직원들과의 관계였습니다. 물론 저의 성향상 다른 팀장들보다는 그들과의 관계가 원만한 편이었지만 때로는 젊은 부서원들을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었고 그들을 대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독신지부에서의 성역 활동을 통해 그들을 좀 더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면서 매주 주일뿐만 아니라 1년 365일이 모두 행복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던 것 같습니다. 성역을 위해서는 시간과 열정, 때로는 금전적 지출이 수반될 수도 있지만 이것은 결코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라 결국 자신의 발전과 기쁨과 행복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다지 친하지 않거나 어색할 수도 있는 누군가를 위해 사랑의 손길을 뻗는 작은 행동 하나가 저희가 주님을 닮고 그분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한 첫걸음이라는 사실을 저의 경험과 간증을 통해 전해드립니다.